안녕하세요. BJ 블루드래곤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생서바이벌을 찍을 거예요. 네, 그냥 바로 시작하죠. 지금 그리고 single command를 쓰고 있거든요. 한 번씩 필요한 아이템 있으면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무 6개. 응? 자, 일단 먼저 나무를 좀 캡시다. 20개 정도만. 오, 올킥? 바로 사과 나왔어. 됐다. 자, 나무 먹어주고요. 근처에 좋게도 나무가 많네. 나무 개수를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놓자. 자, 이제 한, 뭐지? 이 나무까지만 그럼 캡시다. 뭔가 아까우니까. 내 학교 보냈네. 22번. 제 학교 그 번호가 22번이거든요. 자, 땅을 파주고 돌이 안 나오네요. 왜 이렇죠? 드디어 돌이 나왔어. 잠시만. 그래. 응? 자, 만들면 되구나. 네, 적당히 만들었죠? 갈아줍시다. 이것도 이렇게.
먹었나? 잠시만, 뭐야? 뭐지? 순간 에러였어요. 진짜 에러 걸렸어. 야, 석탄 안 나와? 주인장, 석탄이 안 나와. 석탄이 안 나오냐. 컴퓨터로 캠방 이제부터 좀 찍을 거예요. 반디캠으로. 방금 우리 집 컴퓨터에 블루 스크린이 떴거든요. 아이씨. 바꾸니까 흙이 없어져. 네, 철이었나? 어떻게 하나가 안 나오시지? 저님들 잠시만. 그러면, 화면 좀 밝힐게요. 좀 됐네. 야, 오늘 방송 시간 다 보내겠는데? 실수? 아, 뭐야. 벌써 베드락이야? 야, 진짜 운도 안 좋다. 한번 이거 갖고 다이아몬드 찾아볼까? 돌갱이로 캐면 안 되잖아. 야, 진짜 안 나온다. 뭐야? 벌써 다 했어?
지금 제 옆에 달걀이 있거든요. 아주 맛있는 훈제 숯불 달걀 있어요. 근데 제가 어떤 광물이라도 찾고 나서 먹도록 하죠. 약속합니다. 지금 제가 매우 배가 고프거든요. 잠시만. 오던 길이 없나? 잠시만. 브금 좀 바꿀게요. 자, 아, 진짜 배고프다. 빨리 제발 나와. 엄마야. 진짜 안 나와. 안 돼, 이거. 이건 저주야. 광물 안 나오는 저주야. 자, 올라갑시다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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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아, 빨리 마크 0.9.0이 나와야 되는데? 그래야 엔더맨이 나오죠. 나온다던데? 진짠가? 야, 벌써 밤이 안 되겠다. 오. 아, 아까부터 화면 밝힐 걸 그랬어. 진짜 못 봤네. 끝? 치 아니네? 오. 뭐야. 저. 됐다. 적당히 먹은 것 같아. 몇 개지, 근데? 15개? 작네, 그래도. 아, 근데 제가 single command 그 키를 까먹었거든요, 잘. 기억이 안 나요. 마크 한 지가 그렇게. 사과? 난 뉴크야. 사과를 좋아하는 뉴크. 자, 이거 애들 맞나? 오, 역시, 오, 나 오케이, 바로 맞췄어. 저 머리 좋죠? 저 기억력 진짜. 그 뭐지? 야, 그래. 이제 고기를 구합시다. 닭이 계시네. 자, 광물 구했으니까 닭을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그 세월호 사건 때문에 현장 체험학습이 다 취소됐잖아요. 아, 솔빠. 그건 너무 안 좋아. 어떻게 내가 그렇게 기다리던 수학여행이 취소할 수가 있지? 야, 다이아칼이랑 똑같은데? 다이아칼도 두 대 때리면 소가 죽지 않나? 응, 저기도 있다. 지금 가죽 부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, 왜 안 나와? 이런. 아, 못 만들구나. 야? 아, 그래, 4개, 4개. 죄송합니다. 순간 기억이 안 났어요. 자, 소 한 마리만 더 잡읍시다. 힘내요. 자, 이따 돼지가 있어요. 헐. 야, 야, 고기 딸랑 한 개 주냐? 어? 꽤 있다? 동물이 꽤 있네요. 오, 두 개, 두 개. 여기 돼지고기 두 개. 야, 진짜 소 한 마리만 더 나와라. 딱 한 마리. 가죽 부츠 한 개만 만들자. 소 한 마리만 더 나와. 제발.
얘 왜 안 나오지? 아, 양이야. 아, 좋아. 손. 아, 어이, 오! 저기, 소가. 저기 소가 계시네요. 제발 가죽 나와야 되는데. 오케이. 자, 만들어 봅시다. 오! 자, 제가 장화를 입었습니다. 저기 꽤, 아, 양이, 아, 잠깐만, 저기 두 마리? 오, 잡을 수 있겠다. 짜자. 자, 그럼 침대까지만 얻고 2편 마칠게요. 뭐야, 아, 양 두 마리 맞네. 야, 술바 내구도 저게 뭐냐? 야, 한 개도 안 채워져, 지금. 여기. 야, 어디? 달걀이다. 닭도 잡, 뭐야. 내가 동물을 죽였어. 얘랑 짝짓기를 했구나. 자, 침대를, 자, 침대를 만드시다. 끝. 네. 자, 1편 마치고 2편에서 봐요. 이상 BJ 블루드래곤이었고, 좋아요, 구독은 당연하죠. 끝.